주님, 우리와 모든 주의 백성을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화의 도구로 만드소서. 혐오가 있는 곳에 사랑을, 분열이 있는 곳에 연합을, 잘못이 있는 곳에 진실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가게 하소서. 주여, 우리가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는 줌으로 받고 자신을 잊어버림으로 찾게 되며, 용서함으로 용서받고 죽음으로 영생을 얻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